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그 영상이 대국민 감사 콘서트를 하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 K스포 돔입니다. 돔에 미스트롯 공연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송파구청에서 대규모 공연 방역 지침이 내려와 가지고 공연을 못하게 돼서 지금 delay가 된 상태인데, 다시 이제 그 셔플레이 엔터테인먼트에서 10억 방역을 하고 10억 원을 들여서 방역을 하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뭐 모든 인건비의 지연에 따른 손해를 입음으로 해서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그 금지 공연에 대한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또 그것도 기각이 됐어요. 그런데 송파구에서 뭐 이제 어떻게 막을 도리가 없으니까 그냥 풀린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쇼플레이 측에서는 8월 7일 날 대규모 공연 방역 지침을 통해서 완벽하게 방역을 하고 거리 제한 두고 15,000석인데 5,000석만 입장을 시키고 해서 지금 최종적으로 리허설을 했습니다. 리허설을 해가지고 이제 공연이 눈앞에 뒀습니다. 대국민 감사 콘서트고 지금 이렇게 무대 스테이지 이런 게 셋업이 다 된 상태에서 며칠 지금 보류가 된 상태인데 제가 이 사진을 입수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정말 시설이나 이런 면에서 아주 퍼펙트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영탁군의 리허설하는 그런 그 LED가 나오고 있는데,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K스포돔에서 매주 금요일 7시 반에, 그러니까 8월 7일 금요일날 7시 반에 1회, 토요일 일요일 1pm, 7pm에 2회 해가지고 총 3주간 15회 공연을 하는 아주 대규모 공연입니다. 아주 장비와 그 다음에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그 외에 또 한 23명 정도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친구들이 우리 그 탑7하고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스터트롯에 지금 타이틀이 걸려 있고, 이번에 공연 안 하면 쇼플레이가 참 위험한 상황에 처해질 수 있었는데 그래도 잘 살펴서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공연이 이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관심사가 있기 때문에 아주 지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있었는데 과연 지금 또 악재를 만났어요. 지금 전국이 지금 갑자기 장마 홍수로 해서 막 피해가 막 나고 있는데 이 공연이 또 잘 성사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또 특종 김기자는 이렇게 잘 됐으면 합니다. 잘 돼서 차후에 아무런 문제, big problem이 없는 문제, 그것은 뭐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공연 현장, 미스터 트롯 현장에서는 제발 한 명도 나왔다는 그 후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아주 치명적입니다. 치명적. 예. 그래서 2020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가 잘 되기만을 저 가요 관계자로서 빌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콘텐츠, 좋은 콘텐츠가 국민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예. 아주 7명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래서 8월 7일. 자, 그 다음에 그들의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와 김호중의 소속사 생각을 보여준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쇼플레이, 이 3개 업체에서는 팬들이 절대 8월 7일 정식 입장하기 전에 꼭 오지 마시기를, 와서 코로나나 그 다음에 진행에 방해가 되니까 절대 오지 마시기를 간곡히 부탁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간다였습니다.